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시오티비의 시오입니다. 지금은 두 번째 영상, 네, 지금은 두 번째 영상 찍고 있고요. 방금 전에 어, 일 번 영상이 올라갔을 겁니다. 네, 아마도 일 번 영상이 올라갔을 것 같고요. 네, 지금 물 좀 먹도록 하겠습니다. 목이 쉬어가지고 이것도 계속 좀 말해야 되니까, 네, 좀, 네, 목이 아프네요. <clears throat> 새벽 한 시에 방송했을 예정입니다. 생방송. 네. 지금도 잠깐 생방을 켰는데, 네. 이거는 질문 답변이기 때문에 꽃길만 걷자. 또 닫도록 하죠. 어차피 이런 거는 하지도 않을 겁니다. 제가 예, 예전에 리뷰를 한번 해본 적이 있죠. 이거, 어? 아, 다 여기가 있구나. 그래서 이런 것도 또 이런 것도 이렇게 다 캐주고, 이런 데 또 가서 이런 나무도 캐주고, 캐주고, 픽이 이렇게 이렇게 있다. 네, 네, 지금은 앵그리버드, 네. 새로 나온 키우기 게임이죠, 앵그리버드. 살짝 좀 렉이 먹고 있죠? 뭐 괜찮습니다. 뭐 방송에 지장이 있긴 한데. 이렇게 선물함 다이 다섯 개, 보석 다섯 개. 원래 이것도 바꿔요. 또 제조하는 데에서 또 바꾸면 되기 때문에.
어, 광목광석 일 단계 지금 네, 됐고요. 이거는 나무는 채집, 채집도 피해를 레벨을 해야 되는데, 네. 또 제가 이걸 처음 시작했지 않습니까? 그래서 제가 지금 아직 이런 걸 잘 모르는데, 네.
뭐하냐?
그래서 제가 이런 걸 잘 모르죠. 뭐 모래 상자가 이렇게 세 개가 네, 뜨네요.
난, 난 죽을 뻔했는데 다시 살아 돌아왔어.
이렇게
난 총을 쏘는데 살아 돌아왔어.
보석을 더블로 주는 그런 거 있고요.
나, 야, 우리 다 동생이야.
어, 아이템도 하트 이렇게
근데, 야, 네가, 네가, 난 군인이었어.
받을 수 있는 그런 게 있습니다.
넌 군인이고 내가 또 아, 내가 막내.
네가
눈이? 눈이?
어, 내가 막내 할래.
네가 눈이야.
어, 나, 어, 우리 쌍둥이야 할래.
네가, 넌 쌍둥이.
어, 그러면 제일 위에서.
그래? 야, 둘이 시작.
분명 여기서 뭐 한 명 한 것 같던데? 업적인가?
나
네, 지금 올라갔네요. 저 네, 계속 지금 네.
음, 음, 음,
그냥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.
음, 음, 이거 엄마 아니야.
어, 나 엄마 아니거든, 그리고. 뭐야?
응. 야, 쪽쪽이
네.
음, 우리 반 생각했어.
우리 어, 몰라.
음,
오, 사 레벨.
엄마, 나 청소하고 학교로 갔다 올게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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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
친구랑 교류를 많이 하면 우호도를 높일 수, 있- 우호도도 제가 잘 처음, 이 게임에서 처음 들어보는 거기 때문에, 네.
근데 나는, 그, 지금 파란색 권총, 파란색 그거 그냥 주변 총을 갖고 있어.
다시, 네, 그런 것들. 지금 제 친구들이 네, 이 방에서 놀고 있기 때문에, 네.
아, 알았어. 오늘 내가 재우고 알파팀 싸우러 간다. 잠깐만, 근데 이거, 저 총은 내 거인데, 아무, 나 이거 아무도 안 줬어.
친구의 교류를 많이 하면 우호도를 높일 수, 우호도, 우호도.
나 없을 때 쓰려고.
우호도, 우호도, 우호도.
아니, 저거? 응. 좀
우호도가 몇 시 이렇게.
돌아가는 아빠 거야. 어, 근데 너한테 빌려주려고. 그래. 오늘은
자,
얘야, 잘 자. 야. 그런데 나 집에 좀 가게.
근데 안
야, 네.
우린 안 잤어.
너네 다 있었어.
안 잤다니까? 근데 사랑해서 어딨어?
아,
이렇게 터치를 하면 돌아간다네요.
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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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.
못 나오게, 못 나오게. 왜?
그래도 좀 로딩이 많이 걸리나 보네.
어?
너는 애기 때부터 얘가 나와.
가자. 가자.
애기야, 여기 나오면 안 돼. 너네 여기 나오면 봐봐.
나와. 아니야.
반쪽알 났어, 봐봐. 잠깐만. 아, 잠깐만. 근데 그거 은근 이건 총알 있잖아.
응.
응.
아, 그거 나 리볼버. 아, 리볼버?
아, 근데 이거 그 레이저, 그, 그 레이저는 없어. 레이저는 아니야.
아,
응. 아, 레이저는 아니야. 리버.
알았어. 그러면 나는 총을, 총을 안 갖고 있을게. 그러면 나 지금부터 총을 간다.
사장님, 아니,
몰라, 가자. 이따가 내가 나가면 빨리 나와.
빨리
애.
쓰고? 아니.
우리 애기만
하면 니네가 안 돼. 레이저는 내가 엄청 써.
내가 야,
우리 애기야.
음.
여, 이쪽에 왠지 광물이 뛰, 우수하게 뛰어날 것 같은데.
우리가 나와 있어.
크, 이거 뭐지?
우리 쪽에서.
칠 일 이벤트.
우리 이렇게 밖에 못했어. 방금 시간, 근데 이렇게 갔는데 한, 한 시간도 걸렸어.
이게 아니야, 얘들아. 아하. 벌써 다 했어?
이거 뭐야? 안 때렸어? 이거 레이저.
나 너네 의자 놓고 왔어.
아, 아. 아니, 들어가라, 이거 문화. 아, 여기가 나오면 안 돼.
네. 그 업적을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십 골드를 받고요.
야, 그 사막여우, 그 인형 줘.
아.
그, 진짜 사막여우라고 친구.
상점.
이거 내, 내가 그거
내가 누나가 키우는 거야. 사막여우밖에 안 했어. 여기. 그거 진짜 사막여우였어.
야! 야, 너 그거 잘해. 그 새끼 사막여우야?
아, 알았어.
음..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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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어린애야. 진짜 애기야. 얘랑 쌍둥이야. 진짜 사막여우였어.
어, 나, 나,
음... 우리 마을에도 보석동이가 있어.
나. 근데, 근데 네가 언니보다 더 나이가 많아.
아니야. 아니가 아니야. 빨리.
야!
야.
그 보석도 봐. 식당.
가만히 있어. 가만히 있어.
아, 사막여우 여기 있어요.
이거
아이 예뻐야지. 아이 예뻐요.
사막여우 나왔어. 사막여우 나오니까 어디였어?
어. 들어가, 안, 다 큰다. 나는 나 안 돼. 아까래.
또 이렇게 해서 양식을 만들어주고,
다음날 아침.
그다음에 형이랑 누나가 없어.
창고고,
어, 빨리 왔어.
아, 물, 물 창고.
사막여우를 바꿔야 돼. 지금 바꿔야 될 시간이야.
잠깐만.
사막여우는 저 깊이 여기에 있었어. 얘는 사막여우는 어두운 걸 좋아해서.
음식을 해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
사막여우야.
자, 나무.
여기, 여기, 만나서 같이 응.
이것도 여러분, 해보시면 또 재밌는 그런 게 있습니다.
아.
우리 이거를 해, 해보시면 이것도 은근 재밌, 재밌습니다.
엄마.
야, 너는 이거 많이 먹었어. 더 주세요.
네, 벌써 십이 분이 후딱 지나갔네요.
내 과거다.
울면?
아니야, 안 돼. 가, 안 돼. 처리야.
아! 울면 이거 할 거야? 울면 이거 할 거야?
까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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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제일 맛있는 거라고요. 안 돼. 안 돼, 안 돼.
그런 거 봤고요.
근데 나 사귀면서 근데 있잖아. 어, 근데 난 집에서 사귀면서
바로 이렇게
야, 야, 애기들 못 타.
합니다.
야, 애기들 진짜 과자 잘 먹어.
아, 미안.
아, 귀여워. 아, 귀여워. 그러지 마. 우리 그건 어른, 어른 거니까.
네.
야, 이거 맥주 맛. 야, 이거 맥주 맛이야. 이거 먹었어? 까까?
어디서?
자, 먹어볼까?
우와, 한국 살 줄 알아. 우와, 말이 안 돼. 한국 살 줄 알아. 자, 이제 다시 한번 해봐. 엄청 해.
까까.
네.
아, 아니. 야, 저, 어, 뭐야, 쟤. 아, 뭐야, 쟤 닌자 버스였으면 그냥 뭐야.
우리 이제, 이제, 우리 이제, 이제 잘 시간이야. 자, 잡아줘. 아, 나, 나 베개. 여기, 아니. 베개도 필요하세요? 아? 베개 없어요. 아, 그럼 나 잔다. 응, 그럼 잘 자.
또 바로 또 먹어주고.
자, 우리 아가, 아가하고 놀까?
아, 아니! 아니, 아니. 저 가짜 총이라고.
우리 아가, 아가.
아니, 찢어뜨리면 안 돼. 죽어.
야, 그거 죽어? 아니, 그, 이거 찌르트리면 안 되죠. 알았어.
죽어, 죽어, 죽어.
아가.
찢어뜨릴 힘이 없어가지고.
그래. 자, 잔다. 야, 우리 짱 있어.
아, 누나 이제 저걸까?
그리고 광석도 이렇게 좀 합니다.
아침. 아침 아니야. 지금, 지금 저녁 세 시, 세 시, 네 시야.
야, 얘, 얘네, 얘네 네 시간밖에 안 자.
새벽 네 시야.
자, 네, 여러분. 오늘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, 네, 이따가, 어, 삼 부 방송에서 다시 보도록 하죠. 여러분, 안녕.
아침 열두 시.